이렇게 곁가지 순입니다. 곁가지 순. 요거는 멸치물을 다시물을 내 가지고 간장과 갖은 양념을 해서 졸여 보겠습니다. 자, 양념합니다. 간장 한 컵, 다시물 한 컵, 다진 마늘 반 컵입니다. 땡초 10개 다졌고, 양파 1개, 중파 4대 해서 양념해 보겠습니다. 멸치 액젓 반 컵, 멸치 다시물 아까 한 컵 넣고 또 한 컵 넣었습니다. 2컵입니다. 고춧가루 반 컵 넣었습니다. 이제 양념 완성되었어요. 불을 중불에 놓고 양념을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물이 많이 생겼죠.
목소리가 들어가잖아.
그걸 떼내면 되지 뭐.
짭짤해가지고 밥이랑 먹으니까 맛있어.
맛있어요.
네.
환상의 맛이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환상의 만두가.
이 모야가 환상의 맛이라고. 처음 해보는 깻잎 조림입니다. 곁가지 다듬은 걸로 이렇게 깻잎 조림 처음으로 만들어 봤는데 딸이 맛있다 그러네요. 너무 많이 끓이면 또 질겨진다 그래서 불을 끌 거예요. 잘 졸여진 것 같아요.
밥도둑이네요.
네. 노랗게 이렇게 기름이 덩푸른 생선 기름입니다. 고등어 통조림을 넣고 깻잎 조림을 해보겠습니다. 어저께 해놓은 깻잎 조림을 이용해서 2차 요리를 해봅니다. 자, 고춧가루를 조금 더 쓰겠습니다. 좀 발갛게 국물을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생선 익힌 통조림에다가 깻잎 조림을 쓰기 때문에 간단하게 사품 끓여서 그냥 끓여봅니다. 어저께 끓인 깻잎 조림에 통조림, 고등어 통조림 하나 넣고 지금 빠글빠글빠글 끓이고 있어요. 한 소끔 김을 내고 오늘 맛있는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조림 꿀팁, 두 번째 꿀팁.
두 번째.
깻잎 조림을 이렇게 깔고 깔아줍니다. 자, 찰순대. 둘, 순대가 조금 약간 그 비릿한 냄새가 나죠. 순대 냄새, 특유의 냄새. 그 냄새에는 깻잎 조림이 특효입니다. 특효.
엄마는 순대 킬러예요.
순대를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오늘 특별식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예쁘게 담았네.
순대를 조금 몇 개 더 할까?
아니. <laughs>
많이 많이 먹을까?
그 정도만 드세요.
또, 자, 남은 국물에다가 물을 약간 탔습니다. 또 절여지면 물기가 없으면 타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가루를 조금 뿌려줍니다. 자, 그래서 불을 6번에서 중불에서 5분 끓이겠습니다.
중불.
깻잎 건더기.
맛있겠다.
자, 5분. 바글바글 끓자. 아우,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밥이 잘 됐네요.
고슬고슬하다.
고슬고슬한 밥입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밥.
녹두도 넣고요, 흑미도 넣고요, 흑미찹쌀. 자, 밥. 깻잎 조림에다가 이거 순대를 넣고 다시 졸였더니 완전 완전 맛있어요.
맛있어?
양파. 요거는 양파 장아찌야. 새콤달콤 장아찌. 열무, 물김치. 이 고등어 조림을 이렇게 밥양 고등어 통조림입니다. 통조림. 오, 살. 살. 넣고 찢은 깻잎 반찬까지.
맛있. <laughs> 왜 웃어? 부끄러워, 갑자기? 맛있어요.